찬미 예수님, 친구들 은총의 사순시기 잘 보내고 있나요? 우리 친구들은 혹시 나중에 하느님 나라에 가게 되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지 궁금했던 적이 있나요? 아무도 하느님 나라를 다녀와서 말해준 사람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저 상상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앞에서 새하얗게 빛나는 모습으로 변신하세요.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그 모습이 바로 하느님 나라에서의 우리들 모습이 아닐까요? 그래서 우리가 지내는 이 사순 시기는 오늘 복음 속 예수님처럼 되기 위해서 준비하는 시기라고 할 수 있어요. 기도와 자선, 단식으로 우리들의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한다면 오늘 예수님의 모습처럼 우리도 하느님 나라에서 빛나는 모습으로 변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럴 때 하느님께서 우리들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시겠죠? 얘들아, 할 수 있어. 너희도 할 수 있어. 친구들 모두 하느님의 사랑받는 아이로 변할 수 있도록 우리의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하는 한 주를 지내봐요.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.